우와! 75파! 업데이트! 와, 드디어 업데이트했네요. 와, 100만 년. 근데 선풍기는 75. 어? 2500이면 좋은 건데요? 한번 써보긴. 우와, 대전 카메라맨 Exclusive. 근데 저거는 다른 채널 가서 보기만. 아, 500캔? 오, 근데 이것도 꽤 좋네요. 초반은 좀 쓸 수 있겠다. 이거는 남의 전용. 우와, 제가 선풍기에 시리즈 안 봤거든요? 단 한 번도. 드디어 타이탄 상자를 사줬습니다. 와. 근데 이게, 여기까지 너무 안 불편한데요? 일단은 선풍기에 라지 선풍기에 타이탄 선풍기에 저 선풍기는 안 봐서 모르고요. 전 멀티버스 이런 거만 봅니다. 일단은 저거 상자 하나 얻어올게요. 자, 트레이딩 플라자로 들어가자. 와, 선풍기면 일단 신규 토일렛 또 리뷰는 해야 돼서 클럽맨 한번 갈게요. 뭐야, 언제 나와? 아, 다 바꿔요. 한번. 그 선풍기 상자가 좀 당연히 더 비싸게 팔겠죠? 어? 149? 사이클은 좋은 가격인데? 500인가요? 히컷? 500, 생각해보니 나 살 게 없네? 추가됐다고 하는데, 그건 때문에 좀 알고요. 오! 아. 오, 그죠. 얘네 가격 왜 이렇게 올려왔어? 옹그로스, 사인. 야, 가격이 되게 싸워졌는데요? 와, 가격이 되게 많이 떨어졌다. 오! <laughs> 얘 뭐야?
<laughs> 쟤 너무 웃겨. 저기 옆에 이 토일, <laughs> 저 토일 되게 웃기네요. 자, 일단 제가 저거 리뷰는 일단 다음 영상 때 해드리고, 그 갓들리는 <laughs> 다음 채널 가서 예, 봐야 됩니다. 전 못 뽑아요, 저거. 가격도 너무 비싸서 일단은 거기부터 갈게요. 아, 근데 되게 웃기다. 일단 큰형님부터 갑시다.